예, 안녕하십니까. 몽키스톤입니다. 무료 채굴 코인과 airdrop에 관련한 내용을 전달하고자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전할 airdrop은 메타머스크 토큰인데요. 지난달에 3천만 개 airdrop을 했었죠. 이번에 또 3천만 개 airdrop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천인에게는 1억 개의 airdrop을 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일단은 뭐 관심을 가져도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지난번 3천만 개도 락이 4월 1일까지 걸려 있었고 또 아마 이번에도 그렇겠죠. 팬케이스왑에 상장은 돼 있기에 현금화하지는 못하지만 어떻습니까? 일단 수량이 들어오기만 한다면 그것을 받아두고, 지난번 3천만 개도 들어와 있고 무료이니까 시간은 좀 기다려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먼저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눌러서 진행하기 전에 여러분의 복사가 안 되는 부분의 의견과 뭐 좀 준비하는 부분에서 한 가지만 또 말씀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유튜브에서는 복사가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유튜브 채널을 보실 때 휴대폰으로 공유 버튼을 먼저 누르셔서 이 링크 복사를 눌러줍니다. 링크 복사를 눌러주시면 그 복사된 내용을 삼선발을 눌러서, 여기 삼선발을 눌러서 바탕화면에 있는 크롬을 실행시켜 주고요. 그 위에다 주소를 클릭하셔서 길게 클릭하셔서 붙여넣기를 합니다. 주소를 붙여넣기 한 다음에 이동을 하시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유튜브 창이 뜨겠죠. 크롬에서 뜨는 유튜브 창 이 상태에서는 이렇게 contract 주소 같은 것들이 복사 붙여넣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시작을 할 때 아예 유튜브에서 공유로 주소를 크롬에서 실행하셔서 시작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진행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 먼저 그 텔레그램 사용자명, user ID가 필요하니까, username이 필요하니까 여러분들 먼저 username을 기록해 두시는데요. 나갔다 들어왔다 하면 번거로우니까 여러분들 텔레그램을 실행합니다. 텔레그램 실행하시면 요 삼선 있죠? 클릭합니다. 그러면 요런 창이 뜨고 여기서 설정을 눌러줍니다. 설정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여러분들의 사진이나 사진이 안 들어갔으면 뭐 로고 한 다음에 요 밑에 사용자 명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사용자 명. 근데 사용자 명 위에 보면 골뱅이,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영문으로 사용하고 싶은 거 써놨겠죠. 예, 요것이 골뱅이하고 요것이 여러분들의 username입니다. 텔레그램. 그러니까 꼭 요 기억해 놓으셨다가 아니면 따로 복사 붙여넣기를 해 놓으셨다가 진행할 때 메타마스크 텔레그램 통해서 받는데 진행할 때 그것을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유튜브 창 하단에서 주소를 클릭하셔서 텔레그램 창으로 들어갑니다. 자, 텔레그램 창으로 들어가서 시작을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여기서 스크롤을 좀 더 내려줍니다. 그러면 요렇게 나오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제 네 가지를 이제 진행합니다. 뭐 간단합니다. 텔레그램 창만 들어갔다 나오기만 하면 되고, 네 군데를. 예, 메타마스크 여기를 눌러서 첫 번째로 들어가기를 합니다. 저는 이미 들어가 있으니까 알람 켜기가 돼 있죠. 여기 밑에 여러분들은 들어가기로 돼 있을 거예요. 들어가기를 누르시고 뒤로 빠져나옵니다. 그러면 다시 이 봇이 진행했던 처음 화면으로 나오죠. 자, 두 번째 클릭합니다. 자, 여기 들어가기 또 눌러줍니다. 그리고 뒤로 또 빠져나옵니다. 그러면 다시 처음 화면으로 나오고, 세 번째, 네 번째도 똑같이 해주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다 해주시고 나서 Getting Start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죠. 여기서 Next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요렇게 Next를 누르고 나면 여러분들 텔레그램 username을 쓰라고 요렇게 처음에는 여기만 나옵니다. 여기 밑에는 제가 다 진행을 했기 때문에 이런 화면이 나오는 거고요. 처음에 이렇게 나오면 여러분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username을 적어줍니다. 예, 물론 이제 그 주소 적는 데다가 적어서 엔터 치면 여기 올라가겠죠. 두 번째 또 username을 물어봅니다. 똑같이 한 텔레그램에서 들어갔기 때문에 username 똑같이 써줍니다. 자, 이렇게 똑같이 여러분의 텔레그램 username을 적었죠. 그리고 나면 이제 여러분들 BEP20 주소를 넣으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삼선을 눌러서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트러스트 월렛 창, 원래 창 지갑을 엽니다. 그리고 동그라미 짝대기 누르시고 영상 하단에 있는 contract 주소 복사하셨죠? 예, 그걸 가지고 이제 하단에 쭉 내리시면 사용자 정의 토큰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창이 이렇게 뜨면은 이더리움 버튼을 눌러서 smart chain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smart chain으로 바뀌었죠. 이 곳에 여러분들 contract 주소 복사한 거 붙여 넣습니다. 그리고 완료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창이 바뀌고 메타머스크가 등록이 되면서 여기 수신창을 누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주소가 여러분들 지갑 주소가 됐고 복사를 합니다. 이 복사를 한 걸 가지고 여러분들 아까 봇 진행했던, 물론 이제 삼선발을 눌러서 빠져나와야 되겠죠. 삼선발을 눌러서 빠져나와서 아까 봇 텔레그램 봇 진행한 곳에 들어와서 여기다가 메시지 넣는 곳에다 여러분들 복사한 여러분들의 주소를 클릭해서 넣어주면 이렇게 창이 끝나고 마무리가 됩니다. 예, 그리고 요 밑에 있는 referral link는 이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 그 가입을, 추천인이 가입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에게 1억 개를 추가로 더 준다는 말이겠죠. 아무튼 지금 3천만 개를 했을 때 약 한 7만원 돈 정도의 팬케이크스왑에서 교환을 할 수 있는 BNB로 교환을 할 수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는데요. 뭐 저는 이제 현재 3천만 원은 지난달에 받았고, 또 추가적으로 받는다면 또 그게 변환해서 BNB로 변환할 수 있다면 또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몽키스톤이었습니다.